어제부터 기와를 올리고 있습니다. 한옥 짓는 그 와공들은 그 기와를 어느 쪽에서 올리는가 잘 모릅니다. 앉아 물어보지 않아 가지고. 근데 저는 그 용마루의 그 수평과 또 그 지붕 처마의 수평을 먼저 잡고 좌측에서 추녀 마루에서 점점 점점 우측으로 그 기와를 올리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가지고 가장 먼저 추녀 위에 여기 이제 토수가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토수를 이렇게 거북이를 만들었습니다. 거북이 머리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일반적으로 그 토수는 이무기 머리를 그 만들어 가지고 추녀에다 이렇게 낀 겁니다. 일반적인 그 한옥에 있어서 나무의 그 추녀기 때문에 나무가 썩지 않게 흙으로 빚은 도자기 같은 그런 그 이무기 머리를 이렇게 낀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는 양양이 산불이 많이 났기 때문에 나무로 짓지 않고 이 콘크리트로 이렇게 지었는데 여기 이제 세멘트로 이런 그 거북이 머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거북이 머리도 반듯하게 만들지 않고 양쪽 처마의 그 토수가 서로 쳐다볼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좌측으로 머리를 트는 그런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처음 만들어 보는 토수이기 때문에 뭐 거북이 머리라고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좀 엉성하기는 엉성합니다. 제가 보더라도. 그래서 이 처마를 1m 80을 뺐는데 여기에서 또 근 한 50cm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 거북이 머리를 만들고 그 위에서 이제 이 추녀 마루를 이렇게 만들고 그 위에 이제 내림마루를 만들고 그 다음에 용마루를 이렇게 올리고 평기와를 놓으면은 일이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기와 올리기는 평생 처음입니다. 이 기와의 견적을 내니까 48평에 3,900만 원을 줄래 가지고 너무 비싸고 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올려보지만은 인터넷에 기와 올린 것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를 봐가면서 재료만 사가지고 올리겠다 해가지고 재료를 구입하니까 3,900만원 견적 나온 것이 1,200만원으로서 모든 재료를 구입해 가지고 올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거북이는 왜 거북이 머리를 만들었나 하면은 보통 집을 안택이라 그럽니다. 편안한 집이라. 그래서 거북이가 비에도 물에도 강하고 또 장수하고 또 위협을 느낄 때는 이 머리를 자기 등껍질 그 갑옷에 숨겨 가지고 안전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나의 집도 비도 새지 않고 또 그 집에서 살면 평안했으면 하고, 또 위협을 느낄 때 마치 거북이가 자기 등껍질에 들어가듯이 내가 사는 그 집에 거처를 하면은 안전하겠다. 이제 그런 의미 부여를 해가면서 거북이 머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거북이 이거를 토수를 하는데 토수 위에 기와장을 한 서너 장 이렇게 덮어봤습니다. 기술자가 그 기와를 놓는다면은 이 그 흙이 묻지 않고 깨끗하게 올리는데, 제가 처음으로 기와를 올리보니까 흙 묻은 손으로 이렇게도 만지보고 저렇게도 만지보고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하다 보니까 흙이 잔뜩 묻어 가지고 이 물을 씻으니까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처음으로 올리는 그 내가 내 집이지만은 이 기와를 아주 멋있게 한번 올려 보려고 마음 먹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한 달 정도나 이렇게 하면은 기와를 완전히 올릴 수 있겠습니다.